자, 먼저 영문문 상단 왼쪽에 보시면 검색하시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숫자 0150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조건 검색식 창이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살짝 중간 위치에 보시면은 대상 변경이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 부분 여러분들 클릭을 한 번씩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이런 창이 나오셨다면 제가 체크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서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자, 우선 추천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어제랑 똑같아요. 자, 첫 번째로 보이는 이 부분 테마가 보이실 거예요. 테마 밑으로 쭉 내려다 보면은 이제 인포스탁 테마라고 또 보이실 겁니다. 대제목에다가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면 그 밑으로 2차 전지 뭐 요렇게 해가지고 이런 목록들이 쭉 체크가 되실 겁니다. 그쵸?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오셔가지고 불성실 공시기업 ETF 초저 유동성 종목 체크해 주신 다음에 스펙 환기 종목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ETN 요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나는 조금 더 안전한 종목으로 매매를 하겠다 하시면 관리 종목까지 체크해 주시고, 나는 대응이 가능한 사람이 하시면은 관리 종목 체크를 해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조건식으로 오셔가지고 조건식 아래에 이렇게 돋보기 옆에 보이시죠? 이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다가 우리가 필요한 조건식을 하나하나 검색해 나갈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요, 기간 내 띄어쓰기 해주신 다음에 기간 내 띄고 등락 봉수 이렇게 검색을 해주세요. 기간 내 띄고 등락 봉수. 밑으로 내려오셔서 이 부분도 클릭 우측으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자, 일봉 차트 기준으로 하겠다. 1주기 영봉전을요 2봉전으로 바꿔주세요. 2봉전 기준으로 해서 4봉 이내에 3봉 어떻게 한다? 밑으로 내려보면은 음봉이 있어요. 음봉 발생을 해야 된다. 추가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A라는 조건식이 추가가 되실 거예요. 자, 이 A라는 조건식은요, 영봉은 뭐예요? 영봉은 오늘이죠, 오늘. 그쵸? 그러면 1봉은 뭐예요? 1봉은 어제, 2봉은 그제. 그쵸? 그제 기준으로, 그저께 기준으로 해서 4봉 이내에 3음봉 캔들을 발생시켜라. 이런 조건식입니다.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근데 왜 어제 기준이 아니라 2봉전이잖아요. 오늘이 0봉전이고 어제가 1봉전이고 그제가 2봉전이면 눌림 이후에 당일의 상승 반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왜 1봉전이 아니라 2봉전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이유는 1봉에서 양봉 발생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 1봉에서 확인하고 2봉째, 0봉째죠. 0봉째에 확인하고 들어가겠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그림으로 앞에 상승봉 나와줬어요. 그쵸? 상승봉 이후에 3음봉 요렇게 눌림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눌림이 발생하고 다음 상승 반전 캔들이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다음 캔들에서 아, 눌림이 진짜로 끝나고 이제 상승 반전을 보여주는구나, 이걸 확인하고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들어가겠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거는 뒤쪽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자, 다시 검색하시는 곳으로 오셔가지고 이번에는요, 주가 등락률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고 우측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마찬가지로 일봉 차트 기준으로 해서 일봉전 종가 대비해서 어제 종가 대비해서 영봉전 오늘이라고 했죠. 오늘 종가 등락률이 2.5% 이상. 자, 2.5% 이상 여러분들 추가 버튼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B라는 조건식 추가가 되셨을 겁니다. 자, 이거는 간단한 조건식이니까 설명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검색하시는 곳으로 오셔가지고 평균 거래 대금, 우리가 거래 대금을 넣어줄 건데 밑으로 오셔가지고 클릭 우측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여기다가 숫자 5000, 앞에는 숫자 5000, 5일, 5거래일이죠. 5거래일 평균 거래 대금이 단위가 100만입니다. 뒤에는 9 무제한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금일은 거래 대금을 평균 거래 대금에서 제외를 시키겠다. 자, 이 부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가 추가 버튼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앞에다가 5000을 넣은 거면 단위가 지금 100만이니까 얼마예요? 앞에 500만, 그쵸? 숫자 5 하나만 있으면 단위가 500만, 0 하나 붙으면 5000, 하나 더 붙으면 5억, 하나 더 붙으면 50억, 최소 50억 평균 거래대금 5거래일 동안. 이해되셨죠? 다시 검색하시는 곳으로 넘어오셔서 이번에는요, 기간 내 띄어쓰기 해주셔야 돼요. 기간 내 띄고 거래량 비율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클릭 우측으로 넘어오셔서 영봉전 기준으로 해서 5봉을 15봉 이내에 전봉 거래량 대비해서 거래량 1000% 이상 우리에게 몇 번을 보여줘야 된다? 1회 이상은 보여줘야 된다. 추가 버튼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건식 2라는 데이터가 입력이 되었고요. 이 조건식을 넣는 이유는요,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넣어주고 있는 거예요. 앞전에 한 번이라도 이 거래량 1000%가 1회 이상이 터졌다는 건 어떤 이슈나 재료가 생겼구나, 차트상으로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 다시 검색하시는 곳으로 오셔가지고 이번에는요, 가격이라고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위에서 세 번째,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격 이동평균 비교 클릭 밑으로 오셔서 여기도 클릭 우측으로 넘어오실게요. 그 다음에 1주기로 하겠다. 일봉 차트 기준으로 영봉전 기준 이동평균선 종류는 단순입니다. 단순 종가 1, 2평을요 22평으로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22평을 뭐라 불러요? 추세선이다. 추세선. 추세선.
추세선보다는 현재 종가가 더 커야 된다. 추가 버튼 한번 눌러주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이 화면 그대로 해서 이번에는요, 22평을 62평, 62평은 뭐라고 불러요 여러분들? 업황선, 업계 현황선이다. 요렇게 제가 부르고 있죠. 업황선보다는 현재 종가가 더 커야 된다. 추가 버튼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처럼 G라는 조건식이 나오실 겁니다. 그쵸? 자, 이 F와 G라는 조건식을 넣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주식을 매매할 때는 어디 위에서 매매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단타를 치려면 적어도 5, 2평, 12평 위에서만 단타 쳐라. 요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검색기는 수익 매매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검색기니까 단기 수익 매매를 하실 거면은 최소한의 22평, 62평 위에서만 매매해라 이거예요. 그쵸? 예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 원칙이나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이동평균선을 까먹을 때도 많으시니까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제 깔고 들어가라. 안정적으로 매매하셔라. 그런 의미에서 이 F와 G의 값을 넣어놨고요. 자, 다시 한번 이 화면 그대로에서 이번에는요, 다른 거 건들지 마시고 1주기를요, 1주기를 주주기로 바꿔주신 다음에 수정 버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추가 버튼 한번 눌러 주실게요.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주주기 영봉전 종가 62평 이렇게 부등호 종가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화면 그대로 해서 이번에는요, 주주기로 바꿔놨으니까 62평을 22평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추가 버튼, 이것도 수정이 아닙니다. 추가 버튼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1주기를 넣어놨는데, 일봉 차트 기준을 넣어놨는데 주주기, 주봉 차트에서도 요 조건식을 넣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해서예요. 여러분들. 저 혼자 매매하는 뭐 그런 거였다라면 저는 이런 조건식을 안 넣어도 무방합니다. 왜? 나는 차트를 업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주식을 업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저 혼자서는 체크하고 넘어간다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체크를 안 하시니 주봉에서조차도 60주, 20주 이동평균선 위에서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쐐기를 박는 겁니다. 쐐기를. 여러분들 대박 나시라고. 됐죠? 자, 요렇게 해서 조건식은 끝이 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검색 버튼 눌러보시면은 LS전선 아시아 오늘 한 종목 떴네요. 한 종목 떴으면은 여러분들 아주 잘 따라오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 조건식 저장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름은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이름 지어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3음봉 종가 베팅이라고 이렇게 이름 지어놨어요. 그렇게 해서 저장까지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 자, 바로 이 검색기의 활용 방법을 말씀드려 볼 건데요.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잘 들으세요. 자, 아까 우리가 맨 위로 이렇게 올려다 보면은 A라는 조건식 기억나세요? A라는 조건식. 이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눌림목 이후에 다음날 상승 반전이 나와도 추가 하락이 방지하고자 첫 번째 봉은 확인 캔들로 깔아놓고 다음 캔들에서 우리가 매수 들어간다. 요렇게 설명드렸어요. 맞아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종목은요, 신성 델타 테크입니다. 자, 성과 검증으로 들어가셔서 이 종목이 언제부터 떴는지 우리가 확인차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신성 델타 테크 여기 있죠. 8월 1일 날 검색이 되었고요. 7월 31일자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도 신성 델타 테크가 검색이 되었어요. 자, 근데 7월 28일자로 가니까 밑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신성 델타 테크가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7월 31일 날 요 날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31일 이 자리였어요. 이 자리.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바로 그 자리예요. 3음봉 캔들 이후에 다음날 상승 반전 캔들이 나와도 요거는 우리가 깔아놓고 확인 캔들로 쓰자 이거예요. 그 다음날 7월 30일경에 이 캔들이에요. 7월 30일경에 이 자리에서 검색이 된다면 따라 들어갈 수 있다. 단타 목적으로. 내가 늦게 봤다라고 한다면 종가 매수에 들어가서 다음날 요거 먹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요렇게 놓고 그 밑에 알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도 7월 28일날 떴는지 한번 볼게요. 종목명 알체라입니다. 알체라. 자, 밑으로 내려보니까 알체라 안 떴어요. 그쵸? 자, 다시 한번 7월 31일자로 오셔가지고 알체라 캔들 숨겨놓고 볼게요. 7월 31일 이 자리에서 떴단 말이에요. 이 자리에서 한 요쯤 떴겠네요. 요쯤. 그쵸? 3음봉 연속적으로 발생한 이후에 얘는 단봉 캔들이니까 하루 이틀 깔아놓고 다음날 우리가 확인하고 들어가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N자 상승 나오잖아요. 이해되셨죠? 이런 캔들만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따라다니시면 되는 거예요. 쉽죠? 어려운 거 없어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꼭 봐야 되는 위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신성 델타테크 다시 한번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검색이 됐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중요한 거는 이 3음봉이에요. 3음봉. 3음봉. 이 3음봉이 왜 중요하냐? 이 3음봉을요, 여러분들이 하나의 캔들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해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윗꼬리는 무시하셔도 돼요. 윗꼬리 무시하셔도 되고 맨 밑에 있는 아랫꼬리도 무시하셔도 되는데 3음봉에서 가장 높은 시가의 위치, 그쵸? 그리고 가장 낮은 종가의 위치, 얘네들을 하나의 캔들로 이렇게 묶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캔들의 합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캔들의 합성. 그 다음에 이걸 해주셨다면, 이런 작업을 해주셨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캔들의 합성해 놓고 이 몸통만 놓고 봤을 때 딱 절반자리, 절반 위치 값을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음봉이 요렇게 내려오면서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윗꼬리가 달리던 아랫꼬리가 달리던 얘네들은 무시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음봉일 경우에는 여기가 가장 높은 시가가 될 거고, 음봉일 경우에는 맨 밑에 있는 게 가장 낮은 종가가 될 거예요.
그러면 몸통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하나의 캔들로 만드는 작업까지 여러분들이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절반에서 저항이 걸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봉을 걸러내겠다라는 의미는 이 저항 자리를 돌파하는지 눈으로 확인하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저항을 돌파해 주느냐, 아니면 그 다음 날에 시가 갭을 띄워놓고 저항 위에서 출발하는 모습을 보여주느냐, 요걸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어려워요. 그쵸? 어려워도 자, 대표적으로 한번 볼게요. 신테카 바이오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7월 30일자면은 이 캔들에서 검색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 이 음봉 캔들을 요렇게 하나의 캔들로 묶어놓고 계산기를 두드려 보고 싶다 하시면 시가 플러스 여기 종가 더하기 해가지고 나눈 이 값이 이 절반 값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아니다. 나는 계산기 두드릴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 이렇게 눈대중으로 사각형 그려가지고 요거 딱 절반 해가지고 눈대중으로 딱 절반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 자리를 넘어가는지 이것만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캔들자로 저항 자리는 찔러줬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저항 맞고 밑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걸러가도 된다. 하지만 다음날 단타 목적으로, 종목이 없다면 단타 목적으로 요 자리를 돌파했을 때 요런 자리는 우리가 확인하고 따라 들어갈 수 있다. 단타 목적으로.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어려우면은 계속 영상을 돌려보세요. 아시겠죠? 자, 신성 델타테크로 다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종목 검색된 위치가 이 자리인데 어제자까지만 해도 확인하는 캔들 하나는 우리가 깔고 들어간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뭘 확인하느냐? 음봉 캔들의 캔들의 합성으로 인해서 이 절반 위치, 그쵸? 이 절반 위치를 돌파해 주느냐, 요거 확인하고 다음날 시가 갭을 띄운다면 이거는 확률상 또다시 상승할 수 있다. 이겁니다. 쉽죠? 이렇게 보면 쉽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뭐 신테카 바이오였죠? 신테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요런 거는 확률상 어떻게 해요? 자, 앞에 상승, 거래량 들어온 상승 캔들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음봉 캔들이 이렇게 3음봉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 절반을 딱 잘라보니까 이 위치인데 첫 번째 캔들, 우리가 확인하는 캔들에서 어떻게 했다? 저항 맞고 밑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윗꼬리 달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쵸? 요런 거는 다음날 상승이 나와도 큰 상승을 우리한테 보여주지 못한다. 이해되시죠? 뭐 나는 단타 목적으로 들어왔다 하시면은 저항값을 넘어갈 때 우리가 맥점으로 잡으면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 내용은요 어디 가서 못 들어봐요. 오늘 영상을 100번 1000번 돌려보셔야 됩니다. 이해 안 되면 질문 주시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떤 곳을 찾아봐도 요거는 똑같은 내용이에요. 차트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음봉 캔들이 연속으로 발생한다? 요거 하나의 캔들로 묶어서 절반 딱 잘라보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저항 맞고 떨어지는 일이 허다하다 이거예요. 이거는 진짜 꿀팁이다. 어디 가서 들어보지도 못하는 내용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음봉 캔들이 연속적으로 발생했을 때 여기 딱 절반값을 잘라서 보니까 이 자리, 이 캔들 저항 맞고 떨어지잖아요. 윗꼬리 달고 내려오잖아요. 근데 이 자리를 돌파해 주니까 어떻게 움직여요? 다음날 상승 나오더라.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보면은 뭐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검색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당일 음봉 캔들에서 종목 검색이 되었다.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매매 대상에서 제외를 시키자. 왜? 확률상 조금 떨어지니까. 이해되시죠? 이것들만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해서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에 익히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아, 요 종목이 검색이 되었으면 아, 이건 요 자리, 내가 원하는 자리네. 아, 이 종목은 요 자리였지? 내가 원하는 자리네. 그러면 나중에 종목이 딱 검색이 되잖아요. 차트 1초 만에 분석이 끝나요. 요거는 내가 원하는 그림들이었으니까 바로 그냥 매수 버튼 누르는 거야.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주식은요 엄청 간단해요. 간단한데 이런 검색기, 이런 교육 영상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문제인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자, 오늘 내용이 감동적이셨다면, 감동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감동적이셨다면 채널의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이런 하트 하나씩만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